자, 오늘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라는 걸 배울 건데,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은 뭐냐면은 삼각형의 육요소를 구할 때 사용하는 공식이야. 그러면 삼각형의 육요소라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각 세 개, A, B, C 이렇게 각 세 개와 요 변 세 개, A, B, C 요 여섯 개를 우리가 삼각형의 육요소라고 그래. 이 중에서 주어지지 않는 것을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해낼 수가 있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삼각형을 쓸 때 기본적으로 자, 여기가 A면 대변은 small a, 그지? 여기가 각이 B면 대변은 small b, 여기가 각 C면 대변은 자, small c, 이렇게 놓는 게 기본 원칙이지. 자, 일단 사인 법칙이 뭐냐면은 공식이 되게 간단하고 쉬워. 자, 사인 A분의 대변 A, 그 다음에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이 R이 뭐냐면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그래서 앞으로 large R이 나오면 무조건 사인 공식 일단 우선적으로 떠올라야 돼. 그래서 요렇게 이알이라는 공식 성립해. 알겠지? 공식이 되게 쉽지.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이알. 이알은 지름을 얘기하는 거지. 자, 여기에서 이제 증명을 간단하게 해보면 중요하진 않지만, 자, 그냥 예각, 둔각, 직각 세 번을 해야 되는데 예각일 때 한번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 자, 예각일 때. 자, 원래 삼각형이 자, 요렇게 있었단 말이야. 요렇게. 그지? 그런데 우리가 자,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요렇게 중심을 지나도록 삼각형을 요렇게 그려도 상관이 없지. 그지? 그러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원주각으로서 어때? 같지? 그래서 이 각이 A면 똑같이 이 각도 뭐야? A각이 되는 거야, 그냥. 약간 얘랑 구별되기 위해서 그냥 여기 A 다시라고 놓은 거지. 근데 어차피 똑같은 A각이지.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잖아, 그지? 요렇게. 중심을 지나니까. 그래서 이제 사인을 읽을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돼? 얘분의 얘 이렇게 읽, 읽겠지. 그지? 요렇게 요거 읽고 요렇게 읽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알분의 A가 된다고. 알겠어? 그래서 sin A는 뭐가 되는 거야? sin A는 이알분의 A가 된다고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제 이알과 그지? A를 자리를 바꾸면 뭐가 돼? 그냥 sin A분의 A는 이알이라는 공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나머지 B각, C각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다 만들어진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사인 공식에 이제 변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밑줄 치는 것만 알아놓도록 하면 돼. 자, 요거. 자, 일 번은 그냥 별게 아니지. 그냥 여기에서 sin A분의 A는 이알이야. 여기에서 그냥 뭐에 관해 정리하는 거야? sin A 관해서 정리한 거야. 알겠어? 그럼 sin B, sin B, C에 관해 정리한 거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진 않아. 이 번도 마찬가지로. 그지? 그럼 이 식에서, 이 식에서 보면 그냥 A는 이알 sin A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그지? 이렇게. 그래서 뭐 이게 중요하진 않아, 별로. 이게 꼭 알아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자, 봐봐. 요 이 번식을 이용할게.
자, 그러면 B로 나타내 볼게. A 대 B 대 요 C는 어떻게 돼? 이알 sin A 대 이알 sin B 대 이알 sin C가 되지. 그지? 근데 공통으로 다 뭐 있어? 이알이 있잖아, 이렇게. 세 개에. 그지? 그럼 다 이알이 있기 때문에 이알로 이렇게 약분하면 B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아, A 대 B 대 C는, 그지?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성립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알아놔야 되는 게 뭐야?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 이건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이 사인 법칙을 언제 적용하느냐? 기본적으로 무조건 육요소를 구할 때 무조건 사인 법칙부터 적용하면 돼. 사인 공식이 워낙 쉬우니까. 근데 굳이 구별을 하자면 이렇게. 자, 한 변이 주어지고 이렇게 양 끝각이 주어져. 이렇게. 이렇게 두 각이 주어지는 거야. 그러면 자동으로 한 각은 구할 수 있잖아. 삼각형의 합은 백팔십이니까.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서 바로 sin A분의 A는, 그지? sin A분의 A는 요거는 미지수가 다 아니잖아. 그지? 그럼 만약에 뭐 얘가 B면 요 B를 구하고 싶어. 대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sin B분의 B. 그럼 여기에서 미지수는 뭐밖에 없어? B밖에 없잖아. 그지? 응? 지금 말 그대로 뭐야? A각도 주어지고 B각도 주어지고 요 A값도 알기 때문에 미지수는 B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도 사인 법칙을 이용한다고. 그래서 한 변과 양끝각이 주어지면 사인 법칙을 이용하고, 또 어떤 경우냐? 자, 두 변과 낀 각이 아닐 때. 자, 요거 예각 둔각을 했는, 했는데 그냥 요 둔각일 때 위주로 보자고요. 요 삼각형만 봐. 그럼 봐봐요. 이 식에서도 그대로 적용하면, 자, 사인 사인 B 대 B는 자, 사인 C 대 C가 되겠지. 근데 여기서 미지수는 뭐밖에 없어? 요 C밖에, 어, 여기서 미지수는 뭐야? 우리가 아는 것은 뭘 알지? 여기서 자, 요건 알지. B각은 주어졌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요, 요 B변도 주어졌지. C변도 주어졌지. 그지? 그러니까 모르는 거는 뭐밖에 몰라? C각을 모르잖아. 그지? 그래서 sin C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sin C를 구하면 요 각이 나온다고. 그래서 특수각일 때는 C각을 구하라 그러고, 특수각이 아닐 때는 그냥 sin C 값을 구하라 그런다고. 알겠지? 그래서 언제 사용하는 거야? 정리를 해보면. 자, 어, 언제? 자, 한 변의 길이와, 그지? 두 각이 크기가 주어졌을 때. 그럼 한 각은 자동으로 나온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와, 그지? 그 낀 각이 아닌 다른 한 각이 주어졌을 때. 요런 경우에 사인 법칙을 적용해. 근데 일반적으로 문제 나오면 무조건 사인 법칙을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면 돼. 사인 공식이 워낙 쉬우니까. 그 다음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법칙. 자, 봐봐. 공식부터 적용해 볼게. 증명을 좀 더 하고. 자, 어떻게 하느냐. 이걸 세 개를 다 외울 필요는 없어. 자, 하나만 하는 방법 알면 된다고. 봐봐. 자, 그림으로. 자, A제곱은 자, 나머지 두 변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하고, 어? 자, A제곱은 나머지 두 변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배 한 다음에 두 변을 곱해. 그 다음에 코사인 A. 자, A변의 대각이 어디야? 요거지. A변의 대각은 A지. 그래서 대각을 코사인 A 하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뭐? 코사인 A. 요렇게. 그래서 항상 요게 A면, 여기가 A면 여기는 뭔다? 똑같이 각 A가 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럼 봐봐. 두 번째 그냥 해볼게. 자, B제곱은 나머지 두 변 C제곱 더하기 A제곱을 하고, 이제 두 배 한 다음에 두 개 곱하고 각은 여기가 B이기 때문에 코사인 B를 하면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또 C제곱도 해볼게. C제곱을 하면, 자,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을 하고 두 배 한 다음에 두 변을 곱하고 각은 요 변의 대각인 코사인 C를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세 개를 그냥 억지로 외우지 말고 방금 설명한 대로 하나만 외우면 된다고. 자, 그림으로 그냥 풀 줄 알아야 돼. 공식을, 자, 그림으로. 자, 대변을 구할 때 쓰는 공식이야. 대변. 그러니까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은, 자, 좀 더 하겠지만, 자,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이 주어질 때 일반적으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주어지면, 자, 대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A제곱은 두 변의 제곱을 하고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이렇게 기억하도록 해. 자, 증명은 자, 한번 보도록 할게. 그냥 편하게 들으면 돼. 자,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고 대변 에이비씨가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우선 요 길이를 구해볼게. 요 길이는 C각을 이용해서. 그러면 코스, 어, 사인 C는, 자, 사인 C는 뭐가 돼? B분의 에이에이치가 되겠지. 그제? 그래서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돼? B 사인 C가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알겠어? 그 다음에 자, 씨에이치 길이를 구할게. 씨에이치 길이는 뭘로 이용하면 돼? 코사인을 쓰면 되겠지. 자, 코사인 C는 뭐 분의? B분의 씨에이치가 되겠지. 그 씨에이치 간에 정리하면 어떻게 돼? B 코사인 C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씨에이치 길이는 뭐라고? 자, B 코사인 C가 된다고 그냥 이렇게. 알겠지? 여기는 자, B 코사인 C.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요 길이는. 그지? 전체 A에서, 그지? B 코, A에서 B 코사인 C를 뺀 거야. 자, 그러면 자, 요 삼각형을 피타고라스 쓸 수 있는 거지. 그지? 이제 간다.
C제곱은 비에이치, 여기 있지? 비에이치 요거의 뭐? 제곱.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 그지? 에이에이치가 얘지. 그러니까 B sin C의 제곱. 자, 요거 전개할게. 보면, 자, 이거 제곱하면 A제곱. 그지? 맞지? 요게 A제곱이고, 그 다음에 요거 제곱부터 할게. 요거 제곱하면 B제곱 코사인 C제곱이지. B제곱 코사인 C제곱. 그 다음 요거 제곱부터 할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B제곱 사인 C제곱이지. 공통으로 B제곱이 있기 때문에 묶어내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에서 이제 두 배 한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는 거지. 그게 바로 얘지. 전개하면. 그런데 여기에서 이 부분이 얼마야? 요게, 요게 밑줄 친 게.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는 일이잖아. 그지? 그럼 얘가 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나와? 그대로 A 제곱, 그 다음에 B 제곱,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이 B, 이 에이비 코사인 C가 만들어지는 거야. 알겠지? 그냥 편하게 들으면 돼. 증명은 중요하진 않아. 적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그림을 보고 적용하는 능력만 기르면 돼, 여기는. 그래, 코사인, 자, 코사인 법칙은 자, 공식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여기, 여기서 다시 봐봐. 요 식에서, 그제? 각에 관해 정리할게. 여기서 코사인 A는 어떻게 돼? 여기서 코사인 A는. 자, 어떻게 하면 돼? 그러면, 자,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을 뭘로 나눈 거야? 이비씨로 나눈 거지. 이렇게. 그지? 그게 바로 있는 말에 있는 요 공식이라고. 그냥 새로운 공식이 아니라 그냥 각에 관해서 정리한 공식이라. 위에 있는 공식을. 밑에 두 개는 굳이 억지로 외울 필요 없이. 그럼 얘가 어떻게 만들어진지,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보라고. 잘 봐. 이것도. 자, 요렇게 기억하면 돼. 자, 여기가 A제곱이지. 아, A, 각이 A지. 그럼 여기 A제곱을 빼는 거야, 그냥. 이렇게. A면 대변을 제곱을 뺀다고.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요 모양만 기억하면 되지. 분모는 나머지 문자 두 개, 이비씨. 그 다음에 B, 분모는 이비씨고 분자는 요 문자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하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럼 봐봐. 자, 요거 안 보고. 그러면 자, 요렇게 해볼게. 자, B지. 그럼 B를 B제곱을 빼는 거지. 그럼 분모는 뭐가 있어? B를 제외한 이씨에이가 되고, 여기는 C제곱 더하기 A제곱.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자, 여기 봐봐. 자, 각 C잖아. 그러면 대변 C제곱을 빼는 거야. 그럼 나머지 두 변이 A와 B니까 분모는 이에이비를 하고 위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기억하면 된다고. 알겠지? 억지로 외우지 말고. 그러니까 세 개를 다 외우라는 얘기가 아니고 방금 설명한 대로 공식 하나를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꼭 기억하도록 해.
자, 그래서 위의 공식으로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느냐? 변을 구하잖아. 그제? 대변을 구하기 때문에 자, 적용 어떻게 하냐? 아까 했지만 두 변과 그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자, 두 변이 이렇게 주어지고 이렇게. 그제? 그리고 여기 끼인 각이 이렇게 주어졌지. 그랬을 때 요 뭐 대변, 응? 요 변 길이 구하는 공식이 바로 뭐야? 코사인 법칙이라고. 알겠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다시 한번 해볼까? B제곱은, 그지? 나머지 두 변의 제곱합 A제곱 더하기 C제곱하고 두 배 한 다음에 두 변을 곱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A변의 대각 B변의 대각 뭐야? 각 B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적용하면 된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 코사인의 변형처럼 요렇게 썼을 때는 자, 내가 구하는 것은 봐봐. A 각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오른쪽에는 변들이 A, B, C가 모두 주어진 거지. 그러면 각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야? 자, 세 변이 다 주어지면 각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뭐가 주어지면 이렇게 변 세 개가 A, 이렇게 B, 이렇게 C가 다 주어지면 뭘 구할 수 있다? 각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아무 각이나 어떤 각이든지. 그러면 하나 그냥 적용해 볼까? 위에 공식 보지 말고 B를 구해 볼게. 만약에 자, 코사인 B를 구하라고 그랬어. 세 변 다 주어지면. 그럼 머릿속에서 아까 뭐라 그랬어? 여기가 B이기 때문에 B제곱을 빼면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분모는 어떻게 나머지 두 문자 한에 곱해서 두 배 하면 되지. 그럼 이 씨에이가 되고 분자는 여기는 모양이 C제곱 더하기 A제곱 이렇게 기억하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코사인 법칙 언제 적용하라? 자, 요걸 좀 기억하는 게 좋아. 자주 써먹으니까. 두 변과 끼인 각이 줬을 때 대변 구하고 세 변의 길이가 줬을 때 각을 구할 때 적용하는 게 바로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야. 알겠지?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좀 이따가 문제 풀이 할 거야.